아, 매운 물.
음. 음. 매워라. 어 매워.
아, 마초마리님 오셨네.
어 매워.
안녕하세요, 마초마리님.
어 마리. 어 매워. 어 매워. 어 매워.
혹시 소리 들리시나요?
어 매워. 아우야. 어 매워. 어 매워.
안녕하세요, 리아. 아이고,
어 매워.
아이고. 아.
응.
어, 마초마리님이 일 등으로 왔고, 현이가 그 다음인가?
아우 매워.
현이. 그리고 반더미. <laughs> 리아. 아유, 우리는 먹방밖에 없어. <coughs> 아니, 남편이 지금 <coughs> 내가 그 닭똥집 있잖아요. 그 마늘 근이가 먹고 싶다고. 그거 먹, 마늘 근이, <laughs> 닭 근이가 먹고 싶다고 그랬더니, 그거를 원래 그 뭐지? 데우기만 하면 되는 데리야끼 그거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맵게 조금 그렇게 해가지고, 김마인드님, 리아. <laughs> 네, 그렇게 하고 있어요. 내가 현님 그, 그거 있잖아요. 로, 라이트 뭐 자동으로 주소 나오는 거. 하도 현님, 현님 계속 나오더라고. 그래서 바꿨어. 현으로. 현으로 바꿨어. 현으로. 어, 의자가 너무 낮으니까 <laughs> 전에 앉은 게 의자가 확실히 좋았구나. 오, 이거 좋은데? 거기.
이거 오래 여기 앉아서 방송하기 힘들겠어. 여보 그때 힘들었겠는데. 아니 일단은 남편이 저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이거 사왔는데 춘천에 그 송사부라고 이게 체인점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맛있는 빵인데 아까 비주얼이 되게 좋았는데 제가 망가뜨렸어요. 들고 오다가. 어, 현이라고 치면 나올걸요? 마리님은 마린, 마초마리님은 마린, 반덤이는 반덤. 김마인드님 유튜브 안 시작하세요? 응, 오늘도 도리를 치고 왔는데 나 엄청 바로 아 체인점 말하는 거기 거. 어머 미끄러워. 어, 손이 미끄러워. 일단 맥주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놀래, 놀래셨더라고요. 하, 이거 한맥이에요. 한맥 맥주. 많이 놀라셨더라고요. 지난주에 술 먹은 거 보고 저. <laughs> 네, 양치하고 오세요. 어우, 발라드님, 리아, 와우. 발라드님 항상 오시니까. 제가 요즘 을지님들한테 못 가고 있어요. 이제 갈 건데 체력이 한계가 와가지고. 아, 맥주 까는 소리까지 다 들려요? 아, 지금 우리 무선 마이크 차고 있거든요. 저번에 제가 제 방을 보니까 소리가 잘 안 들리더라고. 훈이님, 리아.
아, 내 것도 지금 켜져 있지?
네. 왜 욕할 뻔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하려면 쌍욕을 그냥 솔직히 날려버려야지.
저거는 어차피 만들어둔 제품에 남편이 그냥 이렇게 저기 한 것 뿐이니까. 어, 뭐 치킨.
저, 저기 한 것 뿐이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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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치킨, 치킨. 저, 씨, 다, 다 태운 거다, 씨.
저기 한 것. 내가 안 그랬으니까 치킨 올려놓은 사람이 알아서 하라고. 원래 이런 비주얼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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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많이 타진 않았는데.
아, 많이 타지 않았네. 원래 이런 비주얼의 그 근위 볶음이 아니었어요.
네, 완전 그냥.
그냥 덩그러니 그냥 근위만 있는.
어, 케이한우자님 오셨어요, 리아. 이게, 이게 자꾸 쿠션이 자꾸.
예, 됐어요. 왜 그거 잘 보고 앉으세요.
네.
그러면 돼요.
이게, 이게 먹고 싶어가지고 제가 해달라고 했어. 근데 원래 그 있잖아요. 마늘하고 그 근이하고 이렇게만 볶은 거 있잖아요. 그것도 되게 좋아해요. 이거는 완전 소주 각이거든요. 맥주도 잘 어울리긴 하는데.
아우, 너, 너무 내가 과하게 맵게 했나?
케이, 케이아놀사님 갈라고요? 그렇게 말하고 갈라고? 맛있게 드세요. 이건 간다는 거 아닌가?
아니지, 억양에 따라 다른 거지.
아, 그래?
응.
맛있게 드세요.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어, 에피타이저. <laughs>
에피타이저?
너 먹었잖아.
뭐 어디다 대고 반말이에요?
왜? 존댓말하기로 했어 우리? 아, 우리, 아니 뭔 잔칫날 이 정도 갖고? 아, 우리 모르는구나. 원래 더 잘해 먹는데 오늘 너무 둘 다 피곤해가지고. 음, 내가 먹는 모습을 내가 바로 보니까 너무 웃기다. <laughs> 아, 다들 안 주무시고 이 시간에 오셨네요. 저번 주에도 한 이 시간대쯤에 켰던 것 같아요. 아닌가? 아, 열한 시 반 넘어서인가? 근데도 엄청 오시더라고요. 제가, 제가 원래 랜선 합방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남편이랑 먹고 간단하게 먹고 방송 짧게 하려고. <laughs> 너무 길게 해가지고 다섯 시간 넘게 해서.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랜선 합방을 보면 너무 재밌으니까 자꾸 그걸 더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아, 재채기 나오려고 그랬네.
근데요?
어? 마이크 바로 끄고 재채기 했어.
진짜?
어.
순발력이 대단한데?
방금 마이크 킨 상태로 했으면 아마 시청자분들이 다 빡 알았다.
한재선님, 리아. 아이, 별 말씀을요. 서로 다 모르시나요? 근데 지지직 소리 난다고요? 지지직 소리 난다는데 네가 꺼서 그런 거 아니야?
내가?
응.
내가 왜? 갑자기 지직 소리가 나는 거야?
어.
지금은 아니야.
네? 방송 짧게 하시고 둘이 뭐 하실라냐고요? 어... <laughs>
굳이 할 거 없습니다. 예, 전혀 할 것도 없고요.
손만 잡고 자야죠.
아, 손만 잡고도 안 자요.
아니에요, 김마인드님. 자꾸 그런 말 하면은 우리 남편이 욕해요. <laughs> 저한테.
뭐 무슨 욕을 해 내가.
다리미님 정말 예쁘요.
아, 아 그렇네.
<laughs>
그런 거네. 어, 옆으로 지직거린다고 또?
어, 지직거린데. 응.
뭐가 문제야?
아, 뭐가 좋아.
앞으로 좀 가세요. 뭐가 문제지?
아니, 잠깐만, 너 가서 들어보고 올게. 내가 지...
어, 들어보고 와.
아니, 여기서 들어도 되는데. <laughs> 왜 이럴까?
아니 그래, 그냥 들어. 뭐가 문제인지 봐야 되겠다. 아,
아, 이거 뭐 연결 소리인가 봐.
어?
연결 소리가 지직거리는데?
무슨 연결 소리? 마이크?
음. 지직거리네? 이것 때문에 문제일까? 너무 max로 해놔서.
좀 줄여봐. 중간 정도 해, 중간 정도. 어차피 많은 곳에 떨어져 있지 않을까. 괜찮아요? 잘 들립니까? 네, 제니퍼 강님 응원 감사합니다. 이제 좀 괜찮나요?
아직도 지직거리는데?
말을 하면 지지직거리는 거야? 아니면
아니, 그 뭐 지지지지지지 계속. 어, 뭐가 줄어졌다가 다시 켜졌다.
응?
지지직거린대. 그냥 그걸로 하자. 그거 어딨어? 어쩔 수 없다.
박기현, 박기현.
왜 그럴까 이게?
몰라요.
빼요? 왜 이렇게 뜨겁냐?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 이걸 빼는 거 아니에요?
네, 그걸 빼는 거죠. 좀 빼봐요. 이제 안 들리나요?
그냥 이상하게 들리겠다. 빼봐요 이러지 마. 빼봐요 하지 마. 기현이.
네, 이제 소리 안 나죠?
아, 저 마이크 다시 바꿔야 되겠어요.
네. 빼주고 가셔야지.
네? 아, 말을 조심하라고요.
빼주고 가셔야죠.
어디요, 여기?
밑에 밑에.
요거요?
예, 예.
아, 빼줘.
뭔 소리요?
아, 뭘?
햇소리 좀 하지 마요.
아, 진짜 너 자꾸 열받게 하지 마, 아까부터.
햇소리 하지 마.
아니, 지금 저희 부부가 지금 분위기가 좀 개싸움 날 판이거든. 오늘은 어, 달달한 모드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여보, 이거 벗어야 되겠는데, 이거? 이것 때문에. 아, 이거 빼면 되구나.
<laughs> 큰일 날 뻔했. 방송사고 날 뻔했다.
진짜 왜 그런데?
아닙니다, 여러분. 이쁘긴요. 저희 남편이 더 이쁘게 생겼어요. <laughs> 여장하잖아요. 그럼 우리 남편 진짜 이뻐요.
누가?
아니, 자기가 더 이쁘다. 아니, 자기 옷 벗는 거야?
내가 옷을 왜 벗어?
야, 이거, 야, 이거 무선 마이크 이거 또, 아, 얼마 쓰지도 못하고 그거, 에이, 고장난 거 아니야?
뭐가? 아니야, 이거 지금 지금 주파수를 갖다 우리 안 잡고 시작했잖아.
아, 주파수 잡고 해야 돼?
주파수를 잡고 시작해. 아니, 다른 걸로 주파수가 겹쳤을 수도 있어. 안 겹, 안 겹치는 쪽으로 해야 되는데.
너무 뽑는 순간 안 들리죠? 예. 아니, 좀 목소리를 자세히 들리다, 들려드리려다가 이렇게 돼버렸네. 이런 게 떨어졌다. 봐봐요. 이런 게 떨어졌다. 어떻게 하냐. 바로 싱크대 옆에서 물도 바로, <laughs> 물도 바로 나와. 어우, 좋아. 짠! 손도 바로 닦아. 또 채쭈. 랜선 합방하는 줄 알고 왔지? 내가 너 병원 그거 찍어서, 아, 어, 찍고 바로, 어? 뭐지? 병원에 있는 모습으로 랜선 합방 할 것 같아갖고 내가 오늘은 안 했, 안 켰어. 네, 오늘 야, 야식이죠. 저희가 아직 저녁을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 볼링 치고 이제 장 봐가지고 와가지고 애들 재우고 나니까 시간이 뭐 치우고 막 하니까 음 이게 하나에 삼천 원이라면서요?
삼천이백 원.
삼천이백 원. 근데 이마트 저렇게 정확한 사람이죠. 그냥 삼천 원 그냥 넘어가는데 삼천이백 원 또 옆에서 이러고 있잖아.
정확한 전달을 하라고.
아, 피곤해요. 제가 그래서 정말 피곤해요.
정확한 전달. 정확한 전달.
아니, 대충 살고 싶어요, 저 진짜. 아, 이제 나이도 많이 먹었는데 남은 인생은 정말 편하게 살고 싶어요. 안 따지고. 아니, 저야 뭐 잘 먹죠. 어? 로또 한영밴드님, 리아. 아유, 아, 나 한영밴드님 그 랩 뜨고 랩이 자꾸 생각나가지고 삼 일째 잠을 못 잔다고? 술을 못 먹어서? 어, 그 끄비님 오셨어요. 리아, 제가 못 봤네요. 아까 마이크 때문에. 저는 처음에 어, 셀프카케 언니. <laughs> 예? 골뱅이로 뜬다고요? 헐, 치킨 골뱅이로 셀프카케님이? 어, 박계현님은 저희 볼링클럽 동생이에요. 조만간 저 친구가 치는 것도 찍어서 올려, 올려드릴게요. 요즘에 오늘은 가서 회장님을 찍어왔어요. 다음 주 월요일날 편집해가지고 올리려고요.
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실시간 방송을 한번 하려면은 좀 마음의 준비도 필요하고, 그날 컨디션 그런 거, 그리고 뭐, 어, 어떻게 뭘 먹어야 될까, 뭔 얘기를 해야 될까, 막 이런 고민은 많이 되죠. 저희 남편하고 그것 때문에 많이 부딪히기도 해요. 그래서 막 됐어, 네 맘대로 해. <laughs> 네 혼자 방에서 그냥 랜선 합방 해. 나 랜선 합방 하면 나 더 신나거든. 메뉴가요? 그냥 키친이랑 옆에 뭔, 옆에는 뭔데요? 주방이잖아요. 저희 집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요? 메뉴 치킨 이거는 그거 아시죠? 홈플러스에 두 마리 만 구백 원인가? 그거 그냥 눅눅하잖아요. 에어프라이어에다 돌리면 되게 바, 이게 바로 튀겨낸 것 같은 맛이 나서 볼래? 바삭바삭. 되게 바삭해요. 이렇게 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되고, 이거는 데리야끼 닭똥집 그거를 포장된 거 사왔는데 너무 딱 봐도 진짜 맛없게 생겼어. 그래서 좀 매콤하게 남편이 업그레이드 시켜놨고, 왜냐면 이런 거 먹을 때는 느끼한 거 먹을 때는 매운 거 또 먹어야 되니까. 키친이야. <laughs> 아, 난 요 키친 얘기하라는데 나 주방에서 밥 먹- <laughs> 주방에서 먹고 있구만. 어, 싸요, 싸요. 그래 먹을만 해요, 가끔씩. 그러니까 자주 먹으면 질리고, 왜냐면 살 많은 부분은 좀 맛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먹냐면, 아이들 양념치킨 좋아하니까 그 오뚜기에서 나온 거 양념치킨 소스 있거든요. 오뚜기인가 어딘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따라놨네, 남편이. 요거. 요거 맛있고. 소리 잘 들리죠? 아, 무선 마이크로 해야지 소리가 더 잘 들릴 텐데. 근데 이거, 이거 먹으니까 좀 배불러진다. 응, 한맥맥주. 내가 저번에 말했잖아. 이거 맛있다고. 이거 엄청 잘 팔리던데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술 못 하시는 분들도 먹어도 맛있다 그럴 것 같아. 내 생각에. 음, 현님 같이 먹어요. 에? 썬더치킨 만 천구백 원이에요? 천 원 더 비싸네? <laughs> 그 한 마리죠? 난 두 마리. <laughs> 근데 이것도 먹다 남은 거. 애기들 먹다. 다들 뭐 드셨어요? 야식? 아니면 주무시려고 그랬는데 딱 제가 나타난 거예요? 네, 한신사님. <laughs> 한신사님 실방하세요? 저번에 영상은 보고 왔는데. 음, 그죠. 치맥은 진짜 사랑이죠. 와, 극급이님 저녁으로 피자 드셨다고?
아, 크크비님 저 어제, 아, 어제 방송, 방송 보다가 잠들었어요. 왜냐면 오늘 아침에 아이랑 병원 가야 돼갖고 일찍 일어나야 됐었거든요. 근데 안 그래도 또 피곤하긴 했었거든요. 아, 배달민족? 티눈을 뺐다고요? 어디에, 어디에 있는 거예요? 발에?
응. 응.
여보, 소세지는 왜 자꾸 튀어나와?
소시지.
뭐 착한 척해 또. 야, 너 카메라 앞에선 그러고, 어, 아, 밖에서는 그러지 마라. 진짜 내가. 아, 안녕 밴드님, 제가 다음에 켤게요. 오늘 원래 켜려고 했는데 남편이 저를 사랑하는 나머지 이렇게 방송하게 되었습니다. 아, 똥파리 티비님, 리아. 남편 자꾸 째려보는 게 느껴지는데 째려보나요, 여러분? 저는 안 보려고요. <laughs> 네? 뭐가 내일까지예요? 아, 알볼로 피자 오천 원 쿠폰 주더라고. 아, 그리고 아까 티비에서 봤는데 말하고 싶어서 근데 말 못하게 해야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티비에서 도미노 피자 반반 피자 방문 포장 오십 퍼센트 할인된대요.
노래하는 연님, 극급이님, 또 누구 계신가?
엄청.
많이 안 계신데? 너 방송 망했다.
음. 음, 망해. 괜찮아. 이 시간에 누가 들어와.
방송 망했다.
그리고 이 시간에 이 정도 들으면 많이 들어오는 거야.
예, 똥파리티비님 안녕하세요.
아, 아, 째려보고 있었어요? 제 방으로 봐야 돼. 빨리 움직이지 또. 이거 어떻게 안 움직여야지?
네, 한진선님 안녕하세요.
다리미 남자분.
한잔 할게요.
<laughs> 왜 짠을 해야 되는데 아직 이거 방송 켜기 전에 사이가 별로 안 좋아. 십오 분이면, 아, 다, 열다섯 분이면 많다고요? 왜요? 극급이님 이제 뭐, 와, 스무 명이 계속 유지되시더라고. 신기했어.
맛있다.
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런 거래. 먹을래? 안 볼래? 안 먹어? 아까 그거 먹고 말할 거야?
왜?
아니, 먹기 싫어. <laughs> 다 먹었는 거.
이, 이거, 이거 남겨놓고 먹기 싫대.
여러분들 누가 더 아까워요? 우리 둘 중에? 솔직하게. 여기 남자, 근데 남자분들이 다 남자분들이야 보니까 여자분들이 없어.
뭐.
어, 저, 저, 저건가요? 여, 여자 그거.
원래, 원래 애들은 싸우, 싸우면서 켜, 싸우면서 커요, 애들은.
어, 여관티비님, 리아.
음. 원래 애라 아직 애라 좀 싸우면서 커야 돼요.
오. 음, 너무 맛있다. 대박. 망했어. 첫 판은 이백십일 점 쳤고 오늘은 이백오십 대 안 넘어도 개인전 먹을 수 있었, 있었던 상황이야.
되나? 이렇게 하면 되나? 가리나? 아, 모르겠다. 어, 도대체 오늘 파, 나는 볼링 말아먹었다.
한맥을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뭐라 먹어보고 얘기해. <laughs>
어, 빠끼야, 너 술도 못 마시는데 뭘 술 맛을 뭘 물어봐. 너 술 안 마시잖아.
처음은 엄청 센 것 같은 느낌이 나요. 근데 끝에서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요. 그러니까 끝맛이 만약에 맛이 없었으면은 좀 맛없다 그럴 텐데 끝맛이 그렇게 넘어가니까 맛있다는 느낌?
네, 한지성님 감사합니다.
한혜선님 너무 좋은 말만 하시.
예, 너무 좋, 너무 좋, 너무 좋은 말만 해주시는데.
김마인, 김마인드님하고 봐봐요. 아, 두 분 다 아까워요? 급급이님? 이 사이에 급급이님이 끼면 어떻게 될까요? 삼각관계? <laughs>
삼각관계?
음.
예, 제가 그냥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아, 심, 순천에서 인물 자랑하지 말라고. 저는 순천 사람이 아니에요, 여가남님. 여, 여기만 순천 사람이에요.
여관아님 칭찬 감사합니다.
네, 누워서, 누워서 편하게 시청하세요, 또치해주님. 지난주에 엄청 열심히 하시다가 갑자기 다쳤다고 소리 들어갖고 얼마나
<laughs>
속상하던지 방송을.
그, 급급이님도 사양했어.
<laughs>
됐거든. <laughs>
그럼 두, 두 분은 저랑 방송할 생각하지 마세요. 합방 안 해줄 거야, 네. 나랑 합방하고 싶어서 지금 줄을 서 있는 사람이 한두 명인가?
급급이님도
<laughs> 이제 많이 줄었어.
한두 명이 아니야. 그냥 없어.
아니, 아니야. 있어, 있는데 다들 기다리시다가 지쳐가지고 혼자 방송하시더라고. <laughs> 잭슨님을 선택한다고요? 근데 이건, 이거 약간 매콤하다?
응?
양념 소스가.
아이고, 이거 맛있네. 응. 저쪽 홈플러스가 치킨 더 잘 튀기는데.
어, 그지? 아, 같은 홈플러스인데 오늘, 응.
아, 홈플러스가 두 군데가 있는데 저희 집보다 살짝 더 먼 데, 먼 곳에 있는 홈플러스가 치킨을 더 잘 튀기네요.
손을 먹어.
극급이티비님, 저랑, 저랑, 저를 선택하셔서 저랑 같이 살잖아요. 아마 그 막 조여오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음.
네, 잔소리로 시작해서 잔소리로 끝나요, 저는.
아, 아니, 아니, 똑같아. 그 급이랑 자기랑.
아, 그럴까?
음, 엄청 깔끔하셔. 주방 못 봤어?
어, 그러면, 그러면은 뭐 아주 그냥, 어?
완전 둘이 잘 맞을걸? 음, 보내드릴게요. 마산으로. 나는 살기 싫어요. 어, 그러네? 또치야, 그걸 왜 이제 얘기해 주는 거야?
극급이님, 그러면 저는 집에서 살림만 하면 되는 건가요? 저 살림 잘하는데.
아, 김마인드님, 저는 고향이 용인입니다.
<laughs>
경기도 용인. 그냥 선택만 한다고요?
경기도 용인 참, 그, 저, 고- 경기도 용인인데도 용인에서 좀 더, 좀 떨어진 곳. 용인 그 번화가에서 떨어진 곳. 저, 저, 저 막 이렇게 보면 막 논 있고 밭 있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 급이님도 같이 사는 건 좀 그렇죠.
그런 곳에 있는 아가씨를
벌써 저한테 시비를 걸죠?
데리고 왔어요.
지금?
이 순천 대도시로.
벌써 됐고, 저는요, 순천이 어딘지도 몰랐어요. 순천 고추장 거기라고 그랬, 처음에. 뭐 그런 데가 있어?
그래서 촌에 사니까는 알 수가 있나. 세상 돌아가는 물정도 모르고.
여, 여보세요. 에버랜드 같이 유명한 거 있어요? 순천에?
딸랑 에버랜드 하나 있어요. 딸랑.
지역싸움, 이러다 지역싸움 난다. 하지 마라.
딸, 딸랑 에버랜드.
하지 마라.
아니, 지역을 논하는 게 아니고 그냥.
네. 한희성님, 리아. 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천천히 회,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회, 나중에 회 먹어야 되나 이랬어, 지금. 한희성님, 리아. 나도, 나도 인사 이거. <laughs> 극급인님도 뭐 하자.
오, 또치도 안에 조개가 더 맛있다, 뭐, 맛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제 얘기해주네.
음.
그러니까, 예. 순천 사람들이나 어디나 이쪽 전남 쪽에 사시는 분들은 미식가 분들이 많아요. 하도 맛있는 데가 많다 보니까 입이 고급스러워질 수밖에 없어.
그냥 좀 약간 그냥 소위 말하면 주댕이만 고급이죠.
용인에 땅부자 갑부들 많은데 맞아요. 많고 연예인들도 많이 살아요.
마초 마리님 최하 사십 대 이상.
와, 마, 자연농원이래. 와, 대박이다.
음, 사십 대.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넘어가신 분.
아마 아마 나랑 동갑 아니면은 그 위에다. 내 밑에는 모를 수도 있어.
아, 예, 민속촌 있는데 거기도 어 뭐냐 다리미가 가보자 해갖고 한번 저도 가, 가서 본 적 있어요.
음, 용인.
그 드라마 촬영하고 있는 것도 좀 보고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저희 친정을 가면 에버랜드를 갔었어요. <laughs> 무조건. 무조건 아니고 이제 맞으면. 왜냐면 그것도 그렇고 가기가 힘들잖아요.
애들이 있으니까. 음.
아, 삼십 대라고요?
그러니까 삼십 대, 삼십 대 중후반에서 내가 사십 대 넘어가신 분이라 그랬잖아.
자기 실수했어요. 아, 그럼 나보다 어리시다고?
음.
아니, 교회 오빠로 봤는데.
삼십 대 중후반이야.
아, 삼십 대, 음, 아니, <laughs> 좀 할 말이 이래. 어리게, 보통 어리게 봐야 되는데, 이거 뭐라고 말해야 되지?
응?
나는 나랑 동갑이라는 것도 되게 어리게 봤다고 말한 건데.
아니, 자연농원에서 딱 걸리셨어. <laughs> 아니, 나 때도 자연농원이었거든.
<laughs> 뼈 막 뒤로 버려.
응? 나 때도 자, 자연농원이었거든. 자연농원 생기기 전에 서울 어린이대공원인가? 어, 거기도 간 적도 있어.
누구랑? 누구랑? <laughs> 왜 웃기만 해.
어? 아버지랑
어, 알았어. 안, 안 걸려. 어머, 뭐 떨어진다. 잘, 잘못 던졌어.
나, 나 코찔찔일 때, 응?
응. 네.
동생이랑 나랑
죄송해요. <laughs> 맞죠, 말님. 남자니까 이해하죠? 야, 잘생기셨잖아. 나초마리님, 너, 너 맞,
왜? 아니, 아니 나는 나이를 추정한 것 뿐- 뿐이야.
응, 응,
응? 추정한 것 뿐인데 뭐 나이가 나이가 요즘에 뭐 나이가 뭐 문제 있어?
응. 마초마리님, 라떼, 라떼. <laughs> 라떼는 말이야.
저도 저도 이제 사십 대가 저도 사십 대 넘었어요. 나이가 뭔지 뭐고 어째서? 응? 요즘에 응.
마초마리님이 하모니카도 보시고, 색소폰도 하시고, 기타 치시고, 노래도 하시고.
하모니카 멀티플레이어시네.
응. 다만 못하는 게 있어. 뭘까요?
<laughs> 응?
뭘, 못하는 게 하나 있어.
술을 못 하시나?
아니, 랩.
응. 뭘?
랩을 못하지. 랩을 솔직히 기대, 기대했는데, 랩은 저기, 뭐지? 한량님 있거든? 그분 가셨나? 그분이 진짜 잘해. 약간 그 싸이 그거를 자기만의 그걸로 해서 하셨는데 엄청 잘하시더라. 근데 어제 극급이님 그 라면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음.
예.
네. 볼링 치고 들어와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이제 애들도 밥 애들 밥도 챙겨주고 다리미가 다리미가 방송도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제가 안 먹고 안 먹, 안 먹고 못 먹고 못 먹었어.
말, 말을 엄청 자기